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Morning Glory 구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저는 오늘의 큐티스트 웅도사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배운 적 있죠? 이 씨피알이라고도 하는 이 심폐소생술은 전도사님이 청소년이었을 때도 이 학교에서 필수로 배우고 또 실습도 했던 그 기억이 나네요. 네, 씨피알에는 여러 가지 또 단계들이 있죠. 호흡 확인, 또 기도 확보, 흉부 압박 뭐 이런 것들 등등 여러 가지 있지만 이 모든 단계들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기도 확보, 숨을 쉴 수 있도록 기도를 열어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이 기억이 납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로 기도, 이 기도를 확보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우리 어제 설교 말씀에서도 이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들었는데 오늘 한 구절 본문 말씀에서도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네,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새 번역으로는요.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번쩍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옛날에 이 말씀을 보았을 때 너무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산을 들어서 바다에 빠지도록 기도하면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정말 그렇게 기도하면 된다고 막 의심하고 불신하고, 네, 솔직히 믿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어, 우리는 자꾸만 어떤 상황이나 또 어떤 현상에 집중해서 그것이 된다, 안 된다 이것들만 판단하고 생각하고 어, 그래서 의심하게 어, 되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어떤 분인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어떤 분인가를 생각할 때 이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시구나. 네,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미리 단정짓고 또 판단해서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어떤 생각과 테두리에 가두는 그러한 오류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능력이 많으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어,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실 줄을 믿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기도 확보, 기도 확보에 힘쓰는 여러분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하나님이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현상에만 집중해서 이것이 되는지 아니면 안 되는지 이것을 나의 판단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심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셔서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간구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중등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하고요. 오늘 특별히 월요일인데 이 월요병 잘 극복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 확보, 기도 확보, 꼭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 시간을 꼭 따로 떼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엠지 세대입니다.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